욜로 갈맷길 십 코스. 도시철도 구포역부터 산성마을까지 금정산의 정기를 받으면서 함께 걸어볼까요?
자, 이 제가 이 서 있는 곳이요, 이 구포역입니다. 구포역. 야, 이게 아, 이 길을 걸으면서 많은 분들도 만났고 많은 이야기도 들었고 많은 것도 배웠고 이제 한 길 남았는데 앞으로의 건강도 제가 어떻게 지켜야 되는 것이 조금은 조금은 배운 것 같은 어, 욜로 갈맷길이 아닌가 생각하고 나머지 십 길도 잘 어, 아, 안전하게 잘 어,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일에 에, 동참하고 도와주실 <laughs> 동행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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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그녀가 날 보내요.
욜로 갈맷길 십 코스의 길동무는 트로트 가수 성경입니다.
열 번째 그 구포 올레길이 핫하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이제 구포. 구포하면 딱 이거는 먹고 출발해야 돼.
국밥이요?
아니야.
뭐가 따로 있나요?
아하. 이, 이걸 먹으면 음, 이게 이제 모든 결혼식을 한다고 하면 첫 마디가 이 말을 합니다. 뭐, 뭐 있주나? 결혼식 하면. 자. <laughs> 자.
<laughs> 알 것 같아요. 그 장수하는 거 그거죠?
아, 하여튼, 예, 예.
네.
자, 구포, 오늘은 구포 땡땡을 먼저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선생님 그거 맞죠? 장수, 장수할 때 아니 아니.
아, 하여튼 맞습니다. 어, 결혼해. 그럼 내가 뭐 먹이주게?
예, 예, 예.
예, 예.
구 코스 삼락 생태공원에서 북쪽으로 올라오면 구포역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부터 십 코스가 시작됩니다. 아, 구포에 오면 먹어야 한다는 그거 바로 국수죠.
우리가 같이 온 데가요, 구포국수 체험관이라는 곳입니다. 체험관.
아우, 벌써 국수 냄새가 한가득인데요.
아, <laughs> 이 옛날에 구포국수는 워낙 국수집이 많으니까 어?
아.
막 옥상이고 뭐 길거리고 빨래를 널듯이 국수가 널려 있다는 이런 옛날에 있, 나는 뭐 사실은 어, 육이오 때 사람이 잘 모르고.
<laughs> 아, 서민들이 제일 만만하게 먹을 수 있었던 음식이었나 봐요.
그, 그래서요.
그.
옛날에는 밖에서 말렸는데 지금은 뭐 사실 밖에서 말릴 수는 없잖아요.
네, 뭐 약간 환경적인 문제도 있고, 네.
워낙 차들도 많이 가고 예, 환경적인 그래서 지금은 딱 이렇게 환경을 잘 해서 옛날을 재현한 곳도 있고 한번 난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국수는 주문하면 금방 나오는 거니까.
아, 뭐 면만 들어가면 바로 나.
아, 맞아.
예. 저희 국수 두 개요. <laughs>
맛있는 국수를 앞에 두고 사설이 너무 길었죠? 구포에 뿌리를 내리고 산 어르신들이 옛날의 맛을 재현하려고 연구에 연구를 거듭했다는데요. 그래서 탄생한 이 국수, 맛이 좀 짭짤하다던데.
면에서 짭짤한 맛이 나는 이유가 옛날에 이 구포국수가 바다와 가까운 인접했는데 말리면서 이 소금기가 들어 짭짤했는데 이걸 지금도 이렇게 재현을 하신,
아, 이 바닷바람의 짠맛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걸 또 재현을 하신 건데 이 백종원 같으면 이렇게 했는데, 음, 맛있어, 맛있어. 좋아요, 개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어?
이 좋은 국수를 직접 뽑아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재면도 하고 맛도 보고 속 뜨끈하게 한 채로 길 떠나면 되겠네요.
야, 자, 출발.
사, 사장님, 한, 한 그릇 더
자, 출발, 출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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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따뜻하게 먹여주시고 출발하신다고 그랬는데. 선생님!
아, 얼마나 맛있기에 나도 먹어봐야겠네요. 구포에는 역사의 현장도 있습니다. 만세거리인데요. 탑골공원에서 시작한 삼 일 만세운동이 삼월 이십구일에 구포에 전파돼 대규모 행렬을 이뤘다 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지나갈 때 약간 이렇게 마음을 예, 숙연하게 순국선열들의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요.
숙연한 어, 그런 것도 있지만은 또 만세라는 게 이제 새로운 우리나라 그 주권을 찾는 거니까 기쁨도 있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욜로 갈맷길을 걸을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십 코스 걷기를 시작합니다. 여기는 화명생태공원의 메타세콰이어 길인데요. 사계절 언제나 경치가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메타세콰이어 길은 팔 킬로미터나 쭉 뻗어 있어서 하염없이 걷기에 좋다고 하네요.
아,
와, 이게 이쁘잖아요.
부산에도 이런 메카, 메타세카이어라고 그러죠?
아, <laughs> 내가 내가 처음 알았어.
이런 길이 다 있네요.
아, 처음 알았어. 여러분 매일 와서 걷고 싶지 않아요?
이 정도면 뭐 매일 걷죠.
아,
예, 너무 좋습니다. 전 오늘은 진짜 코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 좋네.
이런 메타세카이어를 탁 가면서 마지막 가을을 탁 느끼고, 야!
어, 와, 열?
욜로 가자! <laughs> 와!
메타세콰이어 길이 있는 화명생태공원은 시민들이 매일 걷는 산책길이기도 한데요. 운동하기에도 좋고 낙동강을 보고 걸으며 나들이 온 기분을 내기에도 좋습니다.
저는 사실요, 고등학교 이후로 어, 아버지랑 여행도 잘 못 해보고 어, 좀 그렇게 아쉬움이, 있- 예, 아쉬움이 좀 있거든요.
어, 음.
근데 선생님이랑 이렇게 나오니까 솔직히 아버지랑 여행하는 기분이 딱 들어요. 예.
<laughs> 그래요? 어.
아버지 모시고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면서.
아유, 생각만 하면 뭐합니까? 실행에 옮겨야지. 성경 씨 가족의 여행 장소로 욜로 갈맷길 전부를 추천합니다. 우리 부산 시민들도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진 데가 있다는 걸 모르셨을 텐데 이제 아셨으니까 가족 나들이하러 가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길 걸으세요?
네, 공기도 좋고 예, 요즘 풍광.
어. 얼마나 만에 한 번씩 나오세요, 이게?
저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번 이상은 나오시네.
네네.
어떤 것 같아요?
<laughs> 바람도 시원하고 공기도 좋고 햇빛도 따사롭고 모든 게 다 천혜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어. 아, 아, 나 저 와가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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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을 보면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네, 바람도 좋고 한 번씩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길도 되고 머릿속을 정리하면서 걷기에는 최고 조건인 것 같습니다.
와, 아, 그래, 딱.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욜로 가자 갈맷길 화이팅!
갈, 화이팅!
파이팅! 와!
<laughs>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울창한 숲에 길을 내어놓은 듯한 화명 생태공원인데요. 물소리, 바람소리, 새소리를 들으면서 지친 마음을 달랠 수 있겠어요. 도심 속 수변공원이 많다고는 하지만 전원의 분위기까지 느낄 수 있는 곳은 십 코스뿐이죠. 와, 사람보다 큰 갈대도 있고 말이죠.
갈대를 또 이렇게 가, 가까이서 볼 줄은 몰랐네.
네.
아따, 뭔가 볼 게 참 식길도 많다. 응?
아, 이제. 이게 보니까 여기는 지금 제가 걷는 둘레길 십 번은 가족들하고 걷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좋네.
참 좋습니다. 와, 그
저 위에 저 청둥오리 같은 뭐 기러기 같은 거 노는 거 봐요. 이게.
물이 내려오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서 내려오고.
그렇지. 그 옛날 그 산수화, 계곡 산수화 지기면 돌에서 이래 내려오는 조그만 폭포들 하얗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한 딱 이 물이 내려오면 그 그림이다.
아.
자, 카메라 준비됐고, 오케이, 조명, 아, 햇빛 좋아. 준비, 레디, 액션!
하늘아 바람아 넌 나의 친구야. 오늘 밤 별 하나 딴다. 고인범 쌤, 오늘 산에 안 가는 걸로 해요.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좋아, 좋아.
욜로 갈맷길 십 코스는 화명 생태공원의 산책로에서 오른쪽으로 꺾어 금정산으로 올라가야 하는데요. 산을 탄다고 하니까 성경 씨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그 유명한 금정산을 이렇게라도 와봐야죠. 금정산 올라가는 길에도 길이 잘 돼 있네요. 아이들도 잘 올라가겠네요.
야, 여기는 대천 유아숲이네요. 대천천 유아숲.
우와! 여기가 이쁘네.
추억의 물놀이 장소죠. 애기소 옆에 자리한 대천천 유아숲인데요. 동네 꼬마들의 자연 체험 학습장으로 인기랍니다.
어휴, 어휴, 이게, 야, 이게 난이도가 있어. 호랑나비야, 날아봐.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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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이거. 이게 아이들이 걸으면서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아, 일본 올빼미. 아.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노래. 가을의 기나긴 밤.
고운 단풍에 감미로운 노래가 더해져서 더 행복한 욜로 갈맷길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행복한 두 남자가 이번에는 전망대를 찾았습니다.
야, 여기는 완전히, 와. 딱 정상에 도착했을 때 봤을 때는, 아, 이건 정말 와본 사람만 느껴볼 것 같습니다.
음.
아, 저는 이 바람도 시원하고 웅장하고 또 편안하고 아름답고, 아, 이거 어떻게 표현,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게 해드리고 싶은데.
직접 걸으면 감동이 천 배는 더 커지는 욜로 갈맷길. 만약 걷기 불편한 상황이라면 차량으로 이동해서 숲을 감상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화명 수목원. 금정산 안에 있는 정원이라고 할까요? 계곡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온실도 있죠. 갈맷길 걷는 중간에 들러도 좋고 잠깐 다녀가기에도 좋은 숲속 정원입니다. 이 근처에 도보 인증대가 또 있네요.
도보 인증대.
네. 자, 요걸 딱 하면 삼 초간 눌러야 돼.
삼 초간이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욜로 갈맷길 십 코스 중간 지점까지 왔습니다. 이제 완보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도착점인 금정산성 동문까지 가는 길에 부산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금정산성 산성마을을 지나갑니다.
여기가 이제 금정산성 마을.
네.
그러니까 산성에 오면 염소고기는 먹고 가야 되고 탁주도 한 잔 해야 되니까 탁주와 염소가 저렇게.
아.
일 년 내내 방문객이 많은 산성마을인데요. 여기엔 맛집 많죠. 밥 먹고 갑시다. 욜로 갈맷길 십 코스의 메뉴는 산성마을의 터줏대감, 이십 년 된 맛집에서 먹는 파전입니다.
이 파전이 이게, 이게 이, 이 동네 와서는 꼭 먹어야 되는 파전.
네. 음.
파전은 다 같은 파전 아니냐고요?
음,
맛이 다르죠.
어. 뭐가 연해파전보다 두툼한 것 같습니다.
음, 두툼하고.
많이. 네. 야, 그리고 산에서 먹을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우와, 이렇게 이거를 돌돌 말아서.
파에 바삭한가 오징어, 새우에 음, 해물맛과. 야, 예술이다 이거.
일곱 가지 채소를 갈아 넣은 반죽에 새우, 오징어, 홍합, 파를 듬뿍 넣어 부치니까 맛이 다를 수밖에 없죠. 또 하나, 도토리묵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산행 후에 먹는 파전에 막걸리, 도토리묵은 환상의 조합이죠.
저는 파전에 파를 너무 많이 집어넣어서 이게
음,
푸짐한 양, 그게 산성마을의 인심 아닌겨.
어느 집에 가니까요, 아무 맛도 안 나고 맹맹한 이런 맛이 있는데 도토리묵의 특이한 맛은 그 쌉싸름한 그 맛 있잖아요.
음, 음. 아,
쌉싸름한 그 맛이 살짝 올라와줘야 뭐 진짜 도토리묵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
그럼 다른 거 하나도 안 하고 이것만 딱 먹어봐야 되겠네.
네, 드셔보시면
산성마을에서 직접 쓴 진짜 도토리묵이거든요. 성경씨 맛 좀 볼 줄 아네요. 지역마다 특색 있는 음식이 있죠. 욜로 갈맷길을 걸으면 그 음식들을 다 맛볼 수 있습니다.
지역에 왔을 때 그 지역에서 그래도 먼 지역 하면 오늘 제가 이제 어, 금정산성 하면 파전, 막걸리.
네. 네. 오늘 생각납니다. 파전하고 어, 이런 막걸리하고 도토리묵 생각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네. 근데 또, 또 생각나는 게 파전, 막걸리, 고인범.
음. 아,
누구랑 같이 왔느냐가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네.
욜로 갈맷길의 대미를 장식할 금정산성 동문에 다다랐습니다. 잘 정비된 등산로를 걸으면서 명산으로 손꼽히는 금정산의 산세도 구경하고 단풍도 감상하고요. 이야기도 나누면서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두 사람인데요.
야, 뭔가 느낌이 와, 그
아, 내가 임진왜란 때
왜구들이 막 쳐들어올 때 그때 예 막 정군 진격하라 막 이거 아 약간 아 남자들은 다 그렇게 느끼는구나.
그, 그런 느끼지 그때요 우리가. 아, 그래. 아, 어쩐지 내가 오본 것 같아.
<laughs> 붉은 단풍에 이렇게 있고
동문. 하하. 야.
와 멋지다 진짜.
우리나라 최대의 산성인 금정산성, 그중 동문은 일제강점기에 일부 허물어졌다가 현재 완전히 복원된 상태인데 동문의 위용이 기세등등합니다.
야. 어.
아, 문이 닫혀 있네.
음, 들어가지는 못하는 분인데? 이럴 때 이제 하는 소리가 있잖아요. 우리처럼. 이리 오너라, 영의정이니라.
아이, 예, 나리마님. 아, 문이 잠겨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영의정이 왔는데 문을 안 열어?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laughs> 아, 뭐 이거 지금 안전 때문에 잠가놓은 것 같습니다. 예. 갈맷길 칠 다시 일 종점이 여기 있고요.
음?
육 다시 삼 구간 종점이 여기 있습니다. 두 구간이 여기 종점이 되고요.
삼, 동문, 가만있어 봐.
네.
육 다시 삼, 종점.
육 다시 삼? 예, 종점입니다.
오케이. 이 찍는 모양새가. 하나, 둘, 셋.
아하, 와. 근데 어떤 분들은 여기서 종점을 하지만 어떤 분들은 여기서 시작이라는 거죠.
또 그럴 수도 있는 사람도 있죠.
네.
아, 금정산의 전기를 봐. <laughs>
선배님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이 길이, 그러니까 저희 이제 인생 살면서 인생 선배로서 괜찮아, 조금만 같이 가보자 했는데 이유가 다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걸어보니까 좋은 걸 저에게 주고 싶으시니까 괜찮아, 조금만 더 가보자, 조금만 더 가보자 했던 것이 지금 이렇게 걸어 올라와 보니까 참 좋은 시간을 같이 지내왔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았습니다, 오늘.
야, 그렇습니까.
네.
저도 똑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 일 코스, 아, 좀 처음 시작이 힘들다. 이 코스 뭔가 또 있을까? 삼 코스 하다 보니까 지금 십 코스까지 온 거야.
아, 대단하시죠.
예?
네.
아, 그러면서 보면서 이 길을 걸으면서 많은 도움도 받았고, 이제 앞으로 나는 아, 이 갈맷길은 계속 사랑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드네요.
네, 이제 알았습니다. 갈맷길을 걸으려고 그러면 빨간 줄이나 파란 줄을 보고 그냥 걸어가면 된다. 네.
아, 그럴 때 공부 잘했겠다.
<laughs> 아닙니다.
아.
노는 걸 하도 좋아해서요. <laughs>
<laughs> 예, 욜로 가자 갈맷길 요거 한번 외치는 겁니다.
예, 열로 가자. 예, 준비.
음, 준비 시.
잠깐만요. 아, 선생님, 이렇게 끝내시려고요?
아, 다 끝났는데.
오늘 정말 뜻깊은 자리라고 그래서 전체 종주를 하셨기 때문에 축하해드릴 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어. 예, 예.
빨리 오세요. <laughs> 아니, 아니, 오늘 계속 함께 하셨는데. <laughs>
아, 예, 맞아, 맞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갈맷길 십 길 동안 한 대여섯 분이, 아, 화면 속에는 잘 안 담겼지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길을 다 인도해 주셨던 분인데.
아, 선생님, 어, 이제 그 갈맷길, 욜로 갈맷길 십 코스까지 다 완주하셔서, 원래는 이, 이 완주 배지가 그 구 구간 스물한 개 코스를 다 완주해야지 받을 수 있는 코스 배지예요.
예. 음, 음. 음. 예, 예, 예.
어, 근데 이제 선생님 일단 욜로 가자 갈맷길 열 코스 완주를 오늘 한 마지막 날이라 선물로 이 배지 증정하려고.
아. 아, 그래요?
아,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아, 야.
어, 선생님도 걸으시니까 다른 분들도 충분히 잘 걸으실 거라 생각하시고.
<laughs> 어?
<laughs>
고인범이도 합니다. <laughs> 여러분 누구나 됩니다. 예. 욜로 가자 갈맷길 화이팅!
욜로 가자 갈맷길 화이팅!
부산의 동쪽부터 서쪽까지 모두 걸었던 욜로 갈맷길. 길에서 많은 걸 보고 배웠던 귀한 시간이었는데요.
혼자여도 함께여도 부담스럽지 않은 욜로 갈맷길. 시간이 부족해도 의지가 부족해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여행처럼 살고 싶다면 욜로 갈맷길 함께 걸어요.
어디든 좋아 그래 멋진 날이 될 거야. 걱정 마.